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소녀파워 젠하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어, 영산강 그란폰도 코스 구간 함께 달리고 있고요. 트레인, 팀 자서의 트레인을 타고 달려나가고 있는 김다운 선수의 영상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동호인 최강팀, 현재 엠씨티 이 위 팀의 팀 트레인 속도를 어, 체험할 수 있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뒤쪽에 있으면서 사십삼 회 속도로 어, 달려나가고 있죠. 역시나 빠른 속도인데 이제 앞체 선두에서 달리게 될 경우 혼자 달릴 때 이렇게 사십삼 정도의 속도를 내려면 삼백 와트를 넘어서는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 와트 정도를 사용해야지 이런 속도를 낼 수 있죠. 하지만 역시나 트레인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적은 힘으로, 어, 이런 고속의 riding이 가능하다라는 점이죠. 사십오의 속도인데, 어, 이백 와트, 어, 중반까지밖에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사십오, 사십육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이백 중반까지 파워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역시나 이제 같은 팀원들과 함께, 에, 그룹이, 에, 로테이션을 하고 있고, 제일 앞쪽에 이제 두 명의 라이더는 이제 팀 저서의, 에, 라이더는 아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같은 실력들을 갖고 있는, 어, 라이더들, 어, 오른쪽에는, 어, 목포에서 활동 중인 위영동 선수가 현재 보이네요. 비슷한 실력들을 보유하고 있는 라이더들끼리 함께 타기 때문에 이렇게 고속의, 에, 라이드가 함께 가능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오른쪽 팩터를 타고 있는 이영동 선수입니다. 아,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김다운 선수하고도 이제, 에, 주말 라이드라든지 목포에서 라이드를 많이 했던 그런 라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 퍼센트의 약 오르막 사 퍼센트까지 나오면서, 어, 대부분 댄싱을 하면서 이제 강하게, 어, 탄력을 늦추지 않고 달려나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사백 와트까지 써가면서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어, 김다운 선수입니다. 어, 지금 이제 약 오르막 구간, 약 오르막 구간을 가장 강력한 두 명의 선수가 앞쪽에서 끌어주고 있는 상황. 어, 역시 강한 라이더들이 끌어주는 만큼 속도감 있게 오르막 현재 달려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다운 선수 세 번째 자리에, 에, 함께하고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이제, 어, 넘버 이십이의, 어, 티타늄 자전거죠. 어, 티타늄 자전거, 이제 카본 자전거보다 뭐 고급의 소재이기는 하지만 훨씬 더 무거운 그런 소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전거로, 어, 가장 국내의 최고의 권위 있는 대회라고 하는 엠씨티에서도, 어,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정주환 선수가 현재 바로 앞쪽에, 에, 자리 잡고, 어, 달려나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티타늄 자전거도 이제 뭐 카본 자전거 못지않게, 어, 엘레강스한 면들이라든지, 어, 또 특장점들이 있기는 하지만 어, 대부분의 라이더들이라든지 엘리트 선수들도 이제 카본 자전거를 어, 사용하는 어, 지금의 현 시점에서 어, 좀, 어, 유니크한 자전거의 브랜드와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런 라이더 중에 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제 카본을 타고 있는데, 이제 정지환 선수 같은 경우에 아, 넘버 이십이라는, 어, 아주 고급 브랜드 티타늄 자전거를 현재 타고, 어, 달리는 라이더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어, 잘 타는, 어, 팀, 팀원들이 어, 그룹을 끌고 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 먼저 앞서서 출발했던 라이더들을 너무나 쉽게 잡아나가면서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아, 지금 오늘의 영상의 주인공 넘버 이십이를 타는 정지환 선수의 자전거, 어, 보고 있는데, 역시나, 어, 엔진이 받쳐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정지환 선수 어, 티타늄 자전거이지만 이 자전거로 너무나 잘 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역시 티타늄 자전거 하면 카본 자전거보다 무겁기 때문에 uphill에서 좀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어, 우려감이 있죠. 걱정들도 있고요. 하지만 역시 누가 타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듯 정지환 선수 음, 멋진 댄싱을 보여주면서 카본 자전거를 타고, 어, 앞선 선수들이 달려나가고 있는데, 그런 선수들을, 어, 한 명 한 명 잡아나가면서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십 퍼센트의 십일 퍼센트의 오르막 구간 삼백 와트까지 써 나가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천오백칠십육 번 정지환 선수 하이림의, 어, 티타늄 자전거를 타고 오르막을 거침없이 올라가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라이더들을 아주 빠르게 빠르게 한 명 한 명 잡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카본 자전거의 에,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넘버 이십이의 자전거보다, 어, 훨씬 더 가벼운 소재를 썼다라는 장점들이 있죠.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티타늄 자전거는 그만큼 더 무겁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무겁다는 편견을 깨듯 이 자전거로 수많은 선수들을 오르막에서 제껴 나가고 있습니다. 누가 티타늄 자전거가 무겁다고 했느냐라는 것을 보여주듯, 어, 아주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역시, 어, 엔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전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엔진이다. 진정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아, 어, 오른쪽에는 이제 걸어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뭐 이런 게 또 그란폰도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좀 힘들면 올라, 걸어 올라가면 되죠. 뭐 페달도 빼고 걸어 올라가면 되는 게 또 이런 대회들의, 어이구, 방금 슈퍼 세이브 한번 했습니다. 사고가 날 뻔했죠. 항상 뒤쪽에 있는 라이더들도 이제 이렇게 앞쪽으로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걸 좀 아시고, 어, 생각하면서, 음, 좀 조심하면서 달리면 좋겠죠, 서로. 이제 그룹이 이제 다른 그룹이 앞쪽에서 이제 끌어주고 있는, 어, 이 열에 아주 평온한 그룹 라이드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란폰도 코스가 아닌 구간에서는 또 이렇게, 어, 이 열로 병렬 주행을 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일반적인 대회, 내, 대회가 아닌 구간에서는 이제 병렬 주행이, 어, 실제로는, 어, 뭐 하면 안 된다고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회에서만큼은 대놓고 영상으로 찍을 수 있네요. 병렬 주행으로 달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팀 저서의 강력한 팀원들이, 어, 모두 즐비해 있는 그 트레인이, 어, 수많은 선수들을 제껴가면서 앞쪽으로 달려나, 어, 뛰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 작년과는 다르게 이제, 아, 좋은 날씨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음, 좋은 경치와 좋은 팀원들의 그리고 좋은 속도를 함께 보여줄 수 있어서 훨씬 더, 어, 좋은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다운 선수, 어, 자주 이제 뭐 가민을, 어, 만지작 만지작 하는데 혹시 뭐 가민에 게임이 깔아져 있는 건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자주 만지고 있는 김다운 선수입니다. 어, 오늘 또 이제, 어, 강력한 팀, 음, 팀 저서의 트레인에서, 어, 그룹 그란폰도 안에서의 타는 모습들을 또 보았고, 특히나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카본을 타는 이 시대에, 어, 영 점 일 퍼센트인 티타늄 자전거를 타는 라이더가 그란폰도 대회에서, 어, 수많은 선수들을 제껴나가는 영상들도 함께 보았고요. 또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찍어주신 김다운 선수에게, 에, 감사 인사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